남자애하고 여자애가 대화하네. Our field trip is next Friday. 우리의 현장 학습이 다음 주 금요일이다. 그렇지 않니? 자, is니까 isn't로 넘어가고 field trip은 대명사 it으로 받아주면 되죠. Yes, 응. I am looking forward to it. 자, look forward to는 원망하기를 기대하다, 고대하다 이렇게 되죠. 근데 조심해야 돼. 이게 전치사의 to라고 했어? to부정사의 to라고 했어? 그렇지. 전치사의 to이다 보니까 자, 일단 명사하고 대명사는 나올 수가 있지. 동사는 나올 수가 있다, 없다? 없지. 동명사의 형태로 써줘야 돼. 근데 여기는 대명사가 나왔으니까. But 하지만 where are we going? 우리는 어디를 갈 예정이니? 이거는 진행형으로 썼지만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면 미래 의미죠. We are going to an art museum. 자, 우리는 미술관에 갈 거야. Be going to 동사. 아, 이건 봐봐. 이것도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아니고 진행형이 나와버렸지. 그리고 이 to는 장소를 나타내는 거지. 이것도 진행형으로 물어봤으니까 진행형으로 답변하긴 한 건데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 That's great. 멋지다. I'm looking forward to this Friday. 나는 이번 주 금요일이 무척 기대돼. Why? Do you have any special plans? 어떤 특별한 계획이 있니? My class will go camping this Friday. 우리 학급이 캠핑하러 갈 거야. Go ing, 뭐뭐 하러 가다. That sounds really, really exciting. 그것은 정말로 신나겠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감정의 분사지? 감정의 분사에서 사물이니까 ing야. 음, 괜찮아? 맥주. 맥주?
괜찮아.
괜찮아? My school is having a yard sale tomorrow. 나의 학교는 내일 알뜰 시장을 열 거다. 이런 뜻이죠. 이건 have는 갖다 보다는 열다라는 뜻이지. 그리고 have가 가지고 있다의 뜻이 되는 진행형을 못 쓰잖아. 이게 다른 의미로 쓰인 거여서 열다라는 뜻이야. 이것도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여서 미래를 나타내지. Can you come, mom? 엄마 오실 수 있어요? 하니까 여자 Sure, 물론이지. When should I get there? 내가 언제까지 가야 하니? 시간 물어보는 거야.
Can you make it at ten? 열 시까지 오실 수 있어요? 이 말이죠. Make it 이란 표현 나왔고, 만약 여기서 답변을 when으로 물어봤으니까 at ten이라고 나와야 되는데, 자, at the school playground, school playground 이렇게 장소를 나타내면 되는데 안 되지. 뭐 민규 너도 이거 들어. 몇 페이지냐면 팔십사 페이지. 올백. 아, 그렇지. 오케이, 알겠어요. 아, 알겠어. I'll see you at ten at your school. 자, 나는 열 시에 너희 학교에서 널 볼게, 갈게, 이런 뜻이죠. 음. 여자애하고 남자하고 대화하네. Let's meet tomorrow and make comic cookie, 아, some cookies for the class party. Let's 다음에 동사 원형 뭐뭐 하자죠. 자, 내일 만나서 쿠키를 좀 만들자. 학급 파티를 위해서. Good idea. 좋은 생각이다. Where should we meet? 이번엔 장소를 물어보지. 어디에서 만날까? Come to my house. 우리 집으로 와. 마찬가지로 여기에 자, Let's make it at ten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돼. 시간으로 답변하면 안 돼요. Can you make it at three? 자, 세 시까지 올 수 있겠니? Yes, 응, I'll see you then. 그러면 그때 볼게. 봐봐. 세 시까지 올 수 있겠니? 이렇게 됐지. 그때 볼게 대신에 여기 또 there이라고 하잖아? 이것도 안 돼. 알았죠? 음. 이렇게 장난을 치기 때문에 그래. 그때 보자. 세 시까지 올 수 있겠니? 어, 그때 볼게. 이렇게 세 시까지 올 수 있겠니? 그래서 어, 거기서 보자. 말이 안 되지. I am looking forward to my school festival. 자, 나는 또 나의 학교 축제가, 축제를 기대하고 있다. 고대하고 있다. School festival 학교 축제라고? When is it? 언제인데? 자기 또 시간 물어보는 거지? 자, it's this Thursday. 이번 주 목요일이야. Anybody can come and join the festival. 자, 이때 anybody가 긍정문에서 쓰였으니까 어떠한 뭐뭐라도의 의미야. 즉, 결국 모든이거든, 모든. 자, 자, 누구라도, 누구라도 축제에 와서 즐길 수 있어. 함께 할 수 있어. 자, sounds exciting. 재밌겠다. 소라야. 소라, are you doing something for the festival? 너는 축제를 위해서 뭔가를 하니? 자, 이것도 현재 진행형이지만 미래를 표현하는 거야. 현재 진행형 이렇게 미래를 표현할 수 있어. 응, I'll sing and dance with my friends. 나는 나의 친구들과 노래하고 춤출 거야. Wow, then I'll go there and see you. 그러면 나는 거기에 가서 너를 볼게. 소라하고 알렉스하고 대화죠. Thanks, Alex. 고마워, 알렉스. Come to the student hall. 학생회관으로 와. Can you make it at two p m? 자, 소라가 물어보지. 두 시까지 올 수 있겠니? 자, of course, 물론이지. I'll be there on time. 제 시간에 갈게. 이런 뜻이죠. Why are you looking at the calendar? 왜 너는 달력을 보고 있니? Is it your birthday or something? 너의 생일이거나 다른 거가 있니? No, 아니. But 하지만 my class will go on a trip next week, weekend. 우리 반이 다음 주말에 소풍을 갈 거야. That sounds really exciting. 정말 신나겠다. Yes, 응. I'm looking forward to it. 나는 그것을 고대하고 있어. Look forward to 나왔어. 또 이건 뭘 기대하고 있는 거야? School trip을 기대하고 있지? 음. Go on a trip. Trip이야. 여자하고 남자하고 다 대화하네. Are you going to the talent show tomorrow? 넌 내일 탤런트 쇼에 갈 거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be 플러스 ing지 진행형이야. 진행형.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여서 미래를 의미하죠. Of course, 물론이지. Are you going there too? 너도 그곳에 갈 거니? 응. Why don't we go there together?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니까 why don't we로 써야죠. Why don't you로 쓰면 안 돼. 함께 그곳에 가는 게 어때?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다. The show starts at six, right? 그 쇼는 여섯 시에 시작하지. 그렇지? Right, 맞아. Can you make it at five at the subway station? 자, 이번엔 시간, 장소 싹 다 물어보, 물어보죠. 음, 다섯 시에 지하철역에서 만날 수 있어? 지하철역까지 올 수 있어? No problem, 문제 없어. I'll be there on time. 제 시간에 갈게. 이 뜻이죠. I'm looking forward to Hannah's birthday party. 나는 하나의 생일 파티를 고대하고 있다. Me too. 나도 마찬가지야. I'm going to the gift shop this afternoon. 여기서 다 지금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쓰기보다는 be, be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을 써가지고 미래형으로 표현하고 있죠. 음. 나는 오늘 오후에 생일 아, 선물 가게에 갈 거야. Really? 그러면 Can I join you? 너랑 함께 가도 될까? Why not? 이거 가지 안 된다는 거야? 된다는 거야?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된다는 거야. 왜 안 되겠니? 된다는 거거든. Of course 이런 거하고 똑같아. Can you make it at four? 자, 네 시 괜찮겠니? Of course 물론이야. I'll see you at the gift shop. 자, 그럼 나는 그때 너를 어, 생일, 그 선물 가게에서 볼게. 자, 뒤에 교과서 구석구석 구십오 페이지.
The students in Yunji's class decided to have a class party on Friday. 자, 윤지의 학급 학생들은 결정했다. Decide 다음에는 to부정사 목적어 나와야 되겠지? 음. 자, 학급 파티를 열기로 금요일에. 자, 또 쓰지만 have a party, hold a party, throw a party 다 쓸 수 있어. 파티를 열다. They made plans for the party. 그들은 파티에 대한 계획을 세웠다. Make plans for, 뭐뭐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숙어야. Some of them would buy some food and make the classroom pretty. 그들 중에 일부는 음식을 사고 교실을 예쁘게 만들 것이다. 그랬죠? 문법 설명하면 첫 번째, them이 가리키는 건 누구야? Students in Yunji's class. 윤진의 반 아이들이지. 학생들이지. 그들 중 몇 명이 몇 명이 음식을 사고 그리고 교실을 예쁘게 만든 거니까 오형식으로 나왔죠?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나와야 되지. 목적 보어 자리는 또 형용사가 나와줘야 돼. 그리고 어떤 애들이 이렇게 하니까 다른 아이들도 하는 게 있어야 되겠지? Some others, 이게 짝꿍이야. Others would plan and practice for a talent show. 자, 다른 아이들은 계획을 세우고 연습할 것이다. 뭐? 그 talent show를 위해서. 장기자랑을 위해서. 자, 첫 번째로 지오 and his friend went shopping to buy some snack. 지오하고 그의 친구들이 go ing, 뭐뭐 하러 가다지? 과거형이야. 그리고 shop은 p 하나 더 붙여주고 ing야. 자, 과자를 사기 위해서 쇼핑하러 갔다. 자, to buy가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됐어. 무슨 용법? 두 목적이지. 부사적용법 중 목적. 자, 그리고 나서 다음에 한 일이야. Some students decorate the classroom with balloons to make it pretty. 자, 또 어떤 학생들이 장식했다. Decorate A with B가 되겠죠? 음. 교실을 풍선으로 장식했다. 뭐 하기 위해? 자, 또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됐어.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 중 목적이죠. 그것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자, make를 새끼동사로 보면 pretty, 목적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이렇게 와줘야 돼. prettily 이렇게 나오면 안 돼. 또 하나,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Classroom이잖아, classroom. 이렇게 교실. 자, for a few days. 자, for가 숫자하고 함께 나와서 뭐, 뭐, 뭐 동안 이렇게 되겠죠. 며칠 동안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a few가 나와야 되지 a little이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알죠? 윤지 and her friends practiced singing and dancing. 윤지하고 그녀의 친구들은 연습했다. 노래하고 춤추는 것을. In 윤지's house. 윤지의 집에서. 그랬어. 자, practice도 동명사 목적어야. 이게 동명사 목적어, 동명사 목적어. ing, ing 병렬 연결하고 있지? to부정사 나오면 틀려. Finally, 마지막으로 마침내 the students made some beautiful cards for their teachers. 학생들은 만들었다. 몇몇 아름, 몇 개의 아름다운 카드들을 그들의 선생님을 위해서. The party was fun and great. 그 파티는 재밌었고 훌륭했다. 됐죠? Science Day, 과학의 날이네. To celebrate Science Day. 과학의 날을 축하하기 위해서 또는 기념하기 위해서. 무슨 용법입니까? 부 목적이지. We'll have a special event for you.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한 행사를 열 겁니다. 이것도 특별한 행사를 열다니까. Hold a event, have a event 다 가능해. If you enjoy making model airplanes, come and join us. 만약 네가 모형 비행기를 만드는 걸 즐긴다면, 자, 와서 우리하고 함께 하자. enjoy 다음에도 동명사 목적어 나와야 돼. 자, 장소, 과학실, 날짜, 유월 삼 일, 시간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Science Day is coming soon. 과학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곧. Are you looking forward to it? 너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니? 이 말이죠. it이 가리키는 것은 과학의 날이야. If so, 만약 그렇다면, 즉 과학의 날을 고대하고 있다면, why don't you come to the science room? Why don't you니까 너 혼자 과학실에 오는 게 어때? If you can make it at ten. 만약 네가 열 시에 맞춰서 올 수 있다면, you can make a model airplane with us. 너는 모형 비행기를 우리하고 함께 만들 수 있다. Don't miss this special event. 자, 이 특별한 행사를 잊지 마라. 놓치지 마라. 이때 miss는 놓치다의 의미지. 놓치다, 빼먹다 이런 뜻이잖아. In Teo's class, 테오의 학급에서 the students decided to have a yard sale to help others. 학생들은 결정했다.
알뜰 시장을 열기로 결정했다. 아, 명사적 용법 중에 이건 목적으로 쓰인 거지. decide 다음에 to부정사. 얘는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무슨 용법이야? 부사적 용법 중 목적이지. The students had to do many things. 학생들은 have to의 과거형이지. 뭐뭐 해야 했다야. 뭐뭐 해야 했다. 다음에 동사 원형. 많은 것들을 해야만 했다. 첫 번째, they brought clothes, books and toys from home. 그들은, 이건 bring의 과거형이야. bought가 나오면 안 돼. B O U G H T. 그들은 가져왔다. 옷, 책, 그리고 장난감들을 집에서. Next, 다음에 they made some cookies. 그들은 쿠키를 좀 만들었다. 마지막으로 they made posters for the yard sale. 자, 그들은 알뜰 시장을 위해서 포스터를 만들었다. The students all enjoyed making them. 자, 학생들은 모두 그것들을 만드는 걸 즐겼다. 이런 뜻이죠. enjoy 다음에도 동명사 목적이야. them이 가리키는 건 posters죠. The posters looked very nice. 포스터는 매우 좋게 보였다. 그랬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감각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 nice 형용사가 나와야 되지. nicely nicely로 나오면 돼, 안 돼? 부사로 나오면 안 돼. 오케이?